여러분 안녕하세요. 갑진년 운세 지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지에서 이제 삼재를 설명드리겠는데요. 삼재에 대해서는 조금 오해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삼재가 나쁜 역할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대개는 삼재에 대해서 나쁘게만 역할을 하는 거, 나쁜 작용만 한다고들 이제 많이들 알고 계셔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재를 이렇게 재앙제자를 쓰기도 하고 재주제자를 쓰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재앙제자는 이제 해로운 일이 생긴다라는 의미고, 이렇게 오히려 복이 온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재라는 거는 이제 올해가 진년인데 인묘진년을 지나면서 신자진 되게 연운을 봐요. 그러면 이제 연운으로 하면 신자진 연생이 삼재가 해당합니다. 삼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인연, 인묘진 할 때 인년에는 뭐 들삼재다, 뭐 이렇게 해서 뭐 진이 지금 날삼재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주로 이제 연운을 보면서 인묘진 연을 지나면서 신년, 자년, 진년생을 삼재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신자진 연생이 신자나 자진이나 신진이나 신자진이나 이렇게 삼합이 있으면 이거는 전혀 나쁜 작용이나 해로운 작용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이제 삼재다 그러면 굉장히 크게 나쁜 일이 일어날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겁을 먹거나 잘 모르는 이제 젊은 분들도 이렇게 뭐 제가 삼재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그 삼재에 삼합이 있는 경우는 전혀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걸 이제 제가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인묘진 연을 지날 때 신자진이 연지를 끼고 삼합이 있으면 우리는 이거를 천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월 일의 신자진 합이 있을 때 천지인 복이 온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지에 신자진 둘이든 두 개든 신자진이 어떻게든 있으면 이거는 천복이 있다. 예. 인묘진을 지나면서 천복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월지를 끼고 신자진이 있으면 이거는 땅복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천복은 뭐냐면 시험 합격을 하거나 나라에다가 뭔가 허가를 받거나 나라에 등기를 올리거나 또는 뭐 이제 전체적인 시험, 아니, 신문에 나거나 이렇게 뭐 관보 등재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좋은 일을 알리는 그런 천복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인묘진을 지나면서 연지, 신자진, 연생이 연지를 끼고 삼합이 있으면 천복이 깃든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신자진 월지를 끼고 삼합이 있으면 이거는 땅복입니다. 땅에 땅복이 있는데 그럼 대개 땅복이다 그러면 이제 뭐 월지, 연지, 일지, 합 이거를 끼고 삼합이 있는 경우인데요. 그러면 대개 집 사고 땅 사고 집 팔고 이런 부동산에 해당하는 복이 온다. 부동산 복이니까 돈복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땅복, 집 사는 복, 부동산 매매하는 운, 그래서 돈이 생기는 운, 이렇게 해서 돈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신자진이 일지에 있다. 일지에 머무르면 이거는 인연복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궁을 말씀드릴 때 이제 연지를 기준으로 일지를 끼고 삼합이다. 그러면 이제 인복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인연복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것보다 외부에서 도와주는 분이 있어서 내가 노력보다 더 내가 결과가 좋아지는 것이 이제 인복, 인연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월 일 지를 끼고 신자진이 삼합을 이루고 있으면 이것은 천지인 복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재앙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신자진 삼합이 전혀 없으면 그럴 때 이거는 이제 합이 없을 때는 해로운 일이 생길 수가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이 뜻대로 되지 않을 수가 있다. 내가 엄청나게 노력을 했는데 효과가 없다. 이렇게 해서 이제 힘든 한 해가 될 수 있다. 그렇지만 엄청나게 재앙이 온다. 이런 통변은 조금 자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자진이 삼합을 이루고 있으면 이것은 오히려 복에 해당한다, 재주에 해당한다, 복에 해당한다. 이렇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삼재를 보았고요. 그 다음에는 원진을 보겠습니다. 원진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배열이라는 게 있어요. 배열은 어떤 것이냐면 자축해서 이제 양음, 양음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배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양 하나, 음 하나. 그래서 자축이 배열이고 인묘가 배열이고 진사 배열, 그다음에 오미 배열, 신유 배열, 수레 배열 이렇게 6개의 배열이 있어요. 그러면 이 배열이 충을 당하면 원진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올해 갑진년인 경우는 진, 사하고 술, 해가 섞여서 이제 원진이 일어나는데요.
원래 술해라는 게 있어요. 사주에 술해가 배열이 있는데 갑진년이 오면 술해의 배열을 진토가 상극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를 진, 술, 해가 이렇게 세 글자가 나란히 있을 때 원진이라고 합니다. 원진을 뭐 진해 배열, 진해 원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세 글자가 만나야 원진이 일어납니다. 그냥 진해만 있으면 원진이 아니고요. 연운에서, 그것도 세운에서 술해가 있는데 진이 와서 이 술을, 이 배열을 깨뜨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배열이라는 거는 인간관계에 복이 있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복이 있고, 주변 지인의 복이 있고, 가족의 복이 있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나를 막 도와주는 게 배열이에요. 그래서 배열이 있는 사람들은 부부가 알콩달콩하게 삽니다. 제 친구 중에서 4월생에 진을 가진 부부가 있는데 그 두 부부는 되게 알콩달콩 잘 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열이 있는 사람들이 부부도 잘 살고 가족 간에 화목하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많이 있어요. 그것이 복인데 와서 이 배열을 충을 해서 배열을 흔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음이 아픈 일이 생기는 것이 원진입니다. 또 술해가 배열이거든요. 술해가 배열인데 진이 와서 술을 상극을 하면 이것이 이제 원진이 됩니다. 그러면 갑진년에는 지지에서 나란히 이렇게 세 글자가 만나게 되면, 그리고 가능한 월지를 끼고 세 글자를 만나면 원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주에 사하고 술만 있는데 진년이 오면 진사 배열을 술이 충하는 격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글자가 만나면 이제 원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 원진이라는 것은요, 주변 복, 지인복, 가족의 덕, 그 다음에 부부 사이에 아주 기분, 인간관계가 좋은 것, 이런 부부 사이도 좋고 가족 사이도 좋고 대인관계, 인간관계가 좋았다가 이것이 충을 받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이지러지거나 아니면 삼각관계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가족 간에 발생할 수도 있고 부부 간에 발생할 수도 있고 또는 내 내면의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조금 이렇게 혼란을 가져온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사주 자체에 원진이 있다, 원국에 원진이 있다 이러면 이제 이렇게 아니면은 뭐 세운에서 또는 대운에서 이렇게 원진을 이루면 되게 이제 대운에서 이루면 되게 인생에서 해가 심한, 피해가 심하다, 괴로움이 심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 원진은 되게 친한 사람, 부부, 예, 부부나 친한 사람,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이제 원망을 하고 불신하고 불평하고 내가 그렇게 하기도 하고 내가 상대에게 그런 말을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진이라는 것은 되게 밖에서 이렇게 이제 사건이 생겨요. 생기지만 결국은 이제 마음속에 불평, 불만 이런 걸로 시작돼서 점점점 원망, 미움, 증오, 저주 이런 식으로 자신의 그 감정을 막 몰아가게 돼요. 그래가지고 다시 그게 우울증까지 가고 또는 뭐 의처증, 의부증 또는 더 심해지면 뭐 히스테리, 신경쇠약 등의 이제 그래서 병원 신세를 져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되게 가정생활을 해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친구 중에 세운에서 원진을 겪는 친구를 봤는데 남편이랑 겪어요. 근데 처음에 시작은 남편이 잘못해서 한 건 아니에요. 시댁과의 문제이었는데 이제 남편이랑 가까이 있는 것도 싫고 남편의 모습도 싫고 남편이 먹는 것도 싫고 뭐 이렇게 엄청 이제 제가 듣기에도 민망한 그런 막 증오, 노여움, 뭐 원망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그 세운이 딱 한 해가 지나가고 나니까 이제 남편이 불쌍하다, 뭐 안타까워 보인다, 내가 너무 심했다 이렇게 이제 해결이 되기는 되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또 이제 직업관계에서 세운에서 이제 원진이 오면 이 사주가 원진이 탁 오면 뭔가 이렇게 불평, 불만스러운 게 있으니까 이렇게 환경에 대한 변화 욕구가 생겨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뭔가 변화하고 싶은데 이제 지체되는 거죠. 엉기고 또는 뭐 이렇게 잘 원하는 대로 되지를 않는 거죠. 직업적으로도 계약을 해야 되는데 뭐 지체되고 영업이 잘 안 되고 또는 뭐 당장 돼야 되는데 하반기 가가지고 안 되거나 뭐 한 해를 넘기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열심히 잘해보려고 했던 것이 원진 운세이면 결국 그게 순조롭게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또 나쁜 일은 엄청나게 빠르게 바로 드러나는 그런 경우도 직업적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진은 제일 먼저 친한 사람 사이에서 생긴다. 또 어떨 때는 제3자가 개입해서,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시댁과의 갈등에 의해서 남편과의 원진으로 이렇게 변했는데요. 제3자의 개입으로 인해서 친한 관계가 갈등이나 마찰이 생기고, 그러면서 원망, 뭐 분노, 증오, 그러면서 신경쇠약까지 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한숨 짓고 눈물 짓고 뭐 공허감 또는 억울함, 배신감, 뭐 불안함, 뭐 하여튼 인간관계에 대한 모든 마음의 고통을 겪는 게 이제 원진입니다. 그래서 세운에서 원진을 겪을 때는 주변에서 이렇게 뭐라고 얘기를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게 잘 안 되지만 이제 해결책은 받으려는 마음보다 주는 마음, 양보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도록 해야 된다. 이러면 조금 편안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쉽지가 않죠. 그래서 한 해 내내 원진을 겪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대개는 친한 사람들, 부부, 예, 뭐 형제 이렇게 사이에서 원망, 갈등, 이렇게 배신감 이런 것들을 겪는 거를 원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진은 이렇게 세 글자가 만나야지 두 글자만 있다고 원진이 아니다. 이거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이제 육해를 보겠습니다. 원진은 배열이 충을 받았을 때이고요. 육해는 육합을 이루고 있는 것. 육합에서 충을 받으면 육해가 나옵니다. 육합이라는 것은 이제 대개 상하 관계가 있거나 뭐 이렇게 계급 구조를 추구하는 그런 이제 합이 육합인데요. 거기에서 육해가 이제 충을 받으면 육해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갑진년에는요, 진유가 육합이거든요. 그러면 진유가 술에 의해서 흔들리거나 합이 흔들리거나 또는 묘술이 육합이거든요. 근데 육합이 진이 와서 술을 건드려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주가 이렇게 사주에 유하고 술이 있어요. 사주 원구에 유술이 있어요. 그런데 갑진년이니까 진유술 이렇게 세 글자가 나란히 될 때 육해입니다. 또 사주에 묘술합이 있어요. 묘술합이 있는데 진이 와서 술을 흔들면 또 이렇게 육해가 됩니다. 그럼 이제 육해는 뭐냐? 육해는 육합에서 나왔는데 육합이라는 거는 이제 같은 목적을 가진 대개 직장 동료 또는 뭐 동기 이렇게 직장에서나 이렇게 되게 우호적인 그런 감정으로 우호적인 관계로 서로 의지하고 서로 도와주고 결합하고 그러면서 이제 직장에서 함께 용기를 주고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같은 직장에 같은 동료이니까 그들의 목표는 같은 거죠. 그러니까 상하 관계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경쟁 관계가 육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좋은 감정으로 상부상조를 하죠. 그런데 이 육합이 상극이 딱 되면 육해로 변해요. 그러면 이제 육해가 되면 여태까지 동료 간에 좋은 감정을 가졌던 게 딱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깨지는 것이 이제 그 상대에 대한 원망이나 갈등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감정이 깨지고 육해가 되면 원망이 늘어나고 신뢰하는 마음이 갑자기 경쟁심이 되거나 배신감 같은 거를 느끼게 돼요. 그리고 이제 동지의식이 있었는데 바로 그 동지가 적이 된다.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육해는 한솥밥을 먹는 식구들, 부부한테도 일어나고 친구, 동기, 동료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게 이제 육해입니다. 그러면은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부부간에 이별이 생기고 형제간에 불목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동료 간에는 배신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겪은 것은 삼성에 다니는 이제 남자 회사 직원이었는데 이 삼성맨이 되게 한해 선배와 되게 좋은 사이를 갖고 되게 의지하고 열심히 같이 같은 조직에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자기가 이제 어떤 해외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자기가 그거를 이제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다 자기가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다른 것이 작용해서 자기가 참 따르고 좋아하던 선배가 그게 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그때 그게 딱 육해에 걸리는 운세였거든요. 그래서 한 해 동안 그 속으로 갈등하고 배신감을 느끼고 갑자기 이제 이 조직에 대한 그런 마음 아픈 그런 신뢰하는 마음이 다 깨지는 그런 거를 1년 내내 겪는 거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육해라는 거는 이제 항상 가까운 사람들, 그런데 상하관계가 있고 같은 조직에서 목표가 같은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런 그게 상극이, 육합이 상극을 받았을 때 이런 일이 생기는, 그래서 신뢰가 깨지고 마음에 이제 굉장히 배신감으로 이렇게 마음이 힘든 그런 관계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이렇게 세 글자들이 만나야 육합에서 육해가 된다 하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갑진년에는 진유, 술 이렇게 만나거나 묘, 술, 진 이렇게 지지가 월지를 끼고 이렇게 세 글자가 만날 때 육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해가 이제 육해는 또 하나의 특징이 이렇게 감정이 상해서 요 정도로 끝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감정이 더욱더 상해서 육합이 육해가 되면 소송으로 가는 경우가 요즘은 현대사회에서는 굉장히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소송으로 감정이 상해서 원망이 감정이 상해서 소송으로 가는 경우가 육해에서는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또한 한번 관찰해 보시고 여러분 비슷한 예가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